워치만 니 책을 읽어드립니다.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에 관한 질문 6장 레위기 4장 1절부터 7절에 관하여. 레위기 4장 1절에서 7절까지를 보면 속죄제의 피를 회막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 곧 성소의 장막 앞에서 7번 뿌리도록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또한 레위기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보면 정결케 된 문둥병 환자의 규례가 나오는데 왜 피를 정결케 된 문둥병 환자의 몸에 7번 뿌리는가? 우리가 먼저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성경 전체에서 피를 요구하는 분이 누구신가라는 사실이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왜 피를 요구하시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왜 긍휼로서 그들을 용서하시지 않으셨는가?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약 그렇게 하셨다면 그것은 공의롭지 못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누가복음 18장에서 한 세리가 하나님께 그를 불쌍히 여겨 자비를 베풀어 줄 것을 요구하는 것으로 충분했는가? 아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하나님이여, 이 죄인으로 하여금 속죄하게 하소서. 죄가 있으면 응당 심판받고 형벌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은 다만 당신이 피를 가지고 그분 앞에 나아올 때에만 비로소 당신을 용서하실 수 있다. 만약 피 흘림이 없었다면 죄를 용서받을 수 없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이다. 어떤 사람은 이와 같이 기도한다. 하나님, 만약 당신이 용서하심을 기뻐하시면 당신에게 용서를 구할 것이며 만약 당신의 뜻이 용서하는 것이라면 당신에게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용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안 하시고의 문제가 아니며 또한 용서가 하나님의 뜻의 문제가 아님을 알아야 한다. 비록 하나님이 긍휼의 하나님이고 자비를 베푸시길 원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뜻도 용서하기를 원하시지만 만약 피가 없다면 하나님은 용서하실 수 없다. 반드시 피가 있어야만 하나님은 용서하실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피를 하나님 앞에서 7번 뿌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공의의 요구를 만족케 하는 것이며 하나님은 사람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 죄가 있으면 반드시 피가 있어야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요구이다. 예를 들어 어떤 한 살인범이 법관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자 법관이 그를 불쌍히 여겨 그의 죄를 용서하였다 하자. 나중에 두 번째, 세 번째 사람도 똑같은 죄를 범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용서를 구하며 그와 같이 용서받았다 하자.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세 번만 벌어진다 해도 이 지방은 혼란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살인죄가 단지 한 번의 용서를 구하는 것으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된다면 당신 또한 살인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 또한 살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죄를 범하고도 형벌이 없다면 공의롭지 못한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는 죄가 있으면 반드시 죽어야 하고 반드시 피를 흘려야 하는 것이다. 주 예수님이 그분의 보혈을 흘리셨으므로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셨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더욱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속죄제의 피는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야 한다. 만약 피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설사 용서하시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셨다 할지라도 사람의 죄를 용서하실 수 없으신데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피가 없는 죄인을 용서하실 수 없기 때문이다. 피를 문둥병자의 몸에 7번 뿌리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우리는 레위기 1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서 문둥병자가 피를 뿌림으로써 완쾌된 것이 아니라 완쾌되고 나서 피를 뿌렸음을 주의해야 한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이것은 문둥병자가 비록 완쾌되었으나 이것은 여전히 사람 앞에서의 정결에 불과하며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되려면 반드시 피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요구는 피다. 문둥병자가 완쾌된 후 사람 앞에서 문제가 없으나 피가 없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부정한 것이다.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까지 보면 주 예수님이 문둥병자를 치료하셨으나 또한 주님은 그에게 모세가 분부한 예물을 바칠 것을 명령하셨다. 그 당시 주님은 아직 십자가에 못 박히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은 그로 하여금 구약의 규례에 따라 행할 것을 요구하셨다. 주님은 비록 그가 사람 앞에서 정결케 되도록 도우셨으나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정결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에게는 반드시 피가 필요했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 설사 아무리 선하고 도덕적일지라도 그에게 만약 피가 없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부정한 자임을 우리에게 알려준다. 피는 하나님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다. 피 흘림은 우리의 양심을 정결케 할 뿐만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만족케 한다. 우리 죄인들에게 만약 피가 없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결코 우리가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주가 흘리신 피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연락될 수 있는 것은 피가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주 예수께서 흘리신 피의 공로에 있는 것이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오직 주 예수의 피만이 하나님을 만족시키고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케 된 자로 보게 하신다. 아멘.